루치아노 보체티.
같이 불러요.
네. 아시면
나에게 말씀하셨지. 이탈리아의 절대적 생존
배신은 안 된다.
배신은 안 된다.
너의 그녀는 패밀리다.
너의 그녀는 패밀리다.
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.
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.
One, two, three, four.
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. 시실리안의 자동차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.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. 동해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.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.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. 너는 무조건 주인공. 나는 그렇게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. Yes, Papa, family in my heart. Yes, Papa, life in my head. Yes, Papa, music in my soul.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.
자, 지금부터 나를 따라합니다. 소리 질러! 너 뭐 한 거야?
같이 질렀어.
Family! Night! Music! 아, 이렇게 기가 막히게 헷갈리다니. 우와, 진짜 미안해요. 사, 사과드리겠습니다. 예. 한 번 했으니까 우리 진짜 한 그 Family Knife Music 두 번 돌아가는 거 정도만 우리가 정말 열과성을 다해서 잠깐 정신줄 놓고 한번 놀아보아요. 좋아요? 아, 고, 아 고맙습니다. 뛰면서 놀자! 뭔가, 뭔가 의도대로 되지 않아. 자, 다시. Family!
또 하는 거야? 같은 거? 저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let's go.
Family! Night! Music!
아빠 드디어
무역 파이팅 상대방 이탈리아에서
이탈리아 레스토랑
걱정 필요 없어!
아빠 드디어 저질렀어요. 마피아
My Baby Reprise 틀어주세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. 오늘 뭔가 의도대로 되는 게 없냐. 자, 아폴로니아 밴드 My Baby Reprise 연주 부탁해요.
야, 잘해.
조명과 커튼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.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.
왜 저래? 왜 저래?
우주와 권총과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. 사랑의 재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.
들어와. 들어와.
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
그대의 눈물 이제 내려줄 수 없어.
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.
없어 없어.
My love,
My love.
One, two, three, four.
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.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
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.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. My love,
My love.